안녕하세요. 폰아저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양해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폰아저씨 친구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장차 인기 유튜버 우리 양해일 기자님 모시고 네, 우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laughs>
우리 양해일 기자님 제가 존경하는 분이에요.
존경은 무슨 <laughs>
대전시 소셜미디어 기자단의 마케팅 공사 기자단의 기타 유수 뭐뭐 있나요?
네네.
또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마케팅 공사하고 대전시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또
잘 부탁드립니다.
대전시에 집중하고 계십니다.
작년에 또 기자단 중에서 아주 그 활발한 활동으로 시장상, 네.
어.
뭐 시장상?
아,
<laughs> 시장상 아니에요.
아, 시장상 아니에요?
네, 네.
그거에 준하는 상을 받으셨어요.
네, 그냥 우수기자상.
네, 우수
아,
네.
기자상.
네네네. 그 많은 기자 중에.
<laughs>
제가 좋아하는 기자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주영선 기자님, 이강석 기자님,
네, 훌륭한. 네, 맞습니다.
우리 김태현 기자님.
김태영 기자님.
네.
네.
조광숙 기자님 빼먹으면 안 돼요.
네, 네.
아, 네.
네.
그분과 저랑 근데 친분이 별로 없어서,
네, 네.
<laughs>
이 패친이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다니세요?
아, 그냥 대전을 알리려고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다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잘 포장해갖고 많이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무나 포장 못하죠.
유튜브에 뭐 치면 나오나요?
유튜브에 그냥 구석구석 뚜벅뚜벅 풍류기행입니다. 네, 풍류기행 치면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풍류기행?
네,
아, 그럼 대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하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그 며칠 전에 지금 대전에서 스카이로드에서 토토즐 행사하는데 그 지난주에 첫 행사를 가졌잖아요.
네, 맞습니다.
대전 시장님도 오시고 또 그 인기 DJ 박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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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거 편집해서 올려주셨는데 아주 너무 진짜 이분 거 보면 하이라이트 다 보는 겁니다.
<laughs> 맞습니다.
직접 가는 거보다 더 가깝게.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
<laughs> 네. 마케팅 공사 도움으로 거기 이렇게 가까이 가서 찍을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래서 열심히 하루 종일 편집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풍류기행.
네.
예.
풍류기행 치시면 나옵니다.
네.
지난번에 그 3.1운동, 3.1절에 그 또 대전시에서 또 퍼포먼스 했는데 그것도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찍으셨고 보면은 정말 감동받았어요.
예, 올해 그 문재인 대통령님이 우리 으능정이 왔을 때도 제가 이렇게 밀착해갖고 촬영했거든요.
맞아요.
예, 그것도 한번
성심당하고 거기
아,
봐주세요.
칼국수.
오,
정말,
네.
어, 그러셨구나.
예.
네.
예.
<laughs>
아무나 그 옆에 가게 하지 않습니다.
오, 대단하십니다.
근데
<laughs>
<laughs>
대전에 아주 정말 대전을 사랑하고 그게 느껴져요. 그 화면 속에서. 왜냐면 그 찍는 과정도 그렇고 또 올리는데 편집하는 것도 기술이 있어도 되게 공을 많이 들이고 업로드도 아까 저하고 얘기 간단히 했지만 uploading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요.
그쵸, 그쵸. 다 정성이죠.
아니, 진짜 정말 잘 못하는데요. 그냥 이왕 하는 거면은 좀 잘해보려고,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시던데요.
아니에요.
<laughs>
또 우리 페이스북도 보면은 따님하고 그리고 그 사랑하는 그 사모님 같이 이렇게 다니는 모습이 너무 또 감동적이었어요.
<laughs> 노력만. 아, 음, 음. 네, 가족과 같이. 예.
제가 작년에 그 공주에 노트9 그 오픈 행사에 갔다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 또 같은 공간에
네, <laughs> 맞아요.
아.
계셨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얘기했잖아.
작년에는.
K-윌하고 효린 왔던
음. 네. K 저기 5월 달에 5월 11일 날, 아니 5월 10일 날 유성 온천 축제에 옵니다. 유성 온천 축제에도 많이 놀러 와 주세요.
아. 오!
<laughs> 네.
K-윌 좋죠. 지금 K-윌만큼 깔끔하고 노래도
네.
노래 너무 잘하고.
좋은.
맞아요. 10cm. 10cm.
10cm도 와요?
아니요. 오늘 그 유성 온천에는 안 오는데 작년에
10일이면 내일 모레네. 이번 주말이네.
네, 그 금요일부터 온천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유성에서 온천 축제 굉장히 다양한 행사와 축제의 면모를 볼 수 있는 유성 온천에 꼭 놀러 오세요.
맞습니다. 대전의 각 구마다 이렇게 행사가 있는데, 뭐 중구는 뿌리축제, 뭐 이렇게 있는데, 유성구가 제일 좋아요.
맞습니다.
왜냐면 도심 속에서 펼쳐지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그 하얀 꽃 뭐죠?
예.
네, 이팝나무가 그 유성 온천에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요.
이팝나무. 예.
그래서 거기 와서 이팝나무도 즐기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도 먹고, 그리고 다양한 공연도 즐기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한 족욕 체험을 빼놓을 수
네, 맞아요, 맞아요,
조격체험.
없습니다.
맞아요.
응.
네.
진짜 이렇게 대전 얘기 해달라니까 술술 나오네.
네.
자기 얘기 해달라고 하면은 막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네.
진짜 내공이 깊으신 분이고요.
아, 네.
우리 풍류기행 유튜브 한번 들어가
음.
네.
보셔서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블로그는 뭔가요?
블로그도 있어요.
제목이 똑같 풍류기행.
풍류기행. 네.
예.
네. 블로그도 많이 놀러 주세요.
그리고 또 대전시 공식 블로그에 나와요 거기 들어가서도 우리 풍류기행 님 거 보실 수 있고.
네.
응.
<laughs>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또 드론도 배우신다고.
드론 배우고 싶어요. 근데 못 해갖고.
예.
배우고 싶어요.
몸이 하나라.
곧 드론 또 찍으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laughs> 음.
아무튼 또 너무 또 길면 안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누추한 곳에 오셔가지고 우리 또 제 방송에도 이렇게
<laughs>
네.
흔쾌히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 옆에서 또 이렇게 양념 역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 실장님 친구님.
네네네.
네.
네네네네.
우리 대전 홍텔레콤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